여보짱.
안녕하세요. 고르기 어려운 여행을 알기 쉽게 탁 대놓고 비교해서 여행 보내주는 사장 여보짱입니다. 오늘 비교해보고 꼭 가시라고 여행 정해드릴 곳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캐나다입니다. 캐나다는 정말이지 엄청나게 넓은 면적을 가진 나라로 세계 두 번째 면적이라고 합니다. 캐나다는 한 번에 모두 일주하기에는 너무 긴 이동거리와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만큼 비용도 엄청나게 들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의 서쪽 지역, 로키 산맥과 밴쿠버가 있는 서부 캐나다로 집중해서 어떤 곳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여행 상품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캐나다 서부 쪽을 여행하는 여행자라면 꼭 가봐야 할 곳 다섯 곳을 선정했으니 과연 어떤 곳인지 기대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여행사별 비교가 끝나면 어느 여행사가 더 좋은 일정으로 짜여져 있는지 꼭 찍어서 정해 드릴게요. 우선 캐나다를 여행하기 좋은 계절은 당연한 질문을 한 거죠. 어디를 가나 봄, 여름, 가을 이 세 계절이 가장 여행하기 좋은 거죠. 그런데 캐나다가 생각보다 지구상 북위도가 높아요. 지금은 전쟁 때문에 갈 수 없지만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아시죠? 예전엔 많이 갔었는데 말이죠. 거기가 겨울에 얼마나 춥냐면 겨울에 바다가 얼어붙는 건 예사예요. 캐나다 밴쿠버가 그보다 더 높은 위도에 있어요. 다행히 태평양 해류 때문에 조금 덜 춥다고는 하는데 그건 학교 다닐 때 사회지리 과목 잘하신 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요. 자, 그래서 캐나다 여행은 겨울이 오기 전에 다녀와야 한다는 거죠. 추운 날씨에 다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뭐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서 오늘 캐나다 서부 여행의 출발 기준일은 시월 초중순 출발로 잡았어요. 자, 자연과 도시가 멋지게 어우러진 캐나다 서부 여행, 여행자라면 꼭 가봐야 할 다섯 곳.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밴쿠버예요. 밴쿠버는요, 도시와 자연이 정말 기가 막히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곳인데요. 한쪽엔 바다, 다른 쪽엔 산이니 이게 도시인지 휴양지인지 헷갈릴 정도로요. 특히 스탠리 파크는 꼭 가보셔야 해요. 공원 안을 따라 자전거 타고 도는 시월드 같은 느낌이랄까요? 해안 따라 펼쳐지는 풍경이 진짜 그림 같죠. 그리고 밴쿠버는 다문화 도시라서요. 특히 아시아 음식이 정말 맛있어요. 뭐 한인 음식이라든지 일본 라멘, 베트남 쌀국수. 여행 중 입맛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여유롭게 게스트타운 산책하면서 캐나다 감성도 한껏 느껴보시고요. 두 번째는 바로 밴프 국립공원이에요. 여긴 정말 말이 필요 없는 자연의 끝판왕인데요. 로키 산맥의 한가운데 있는 캐나다 최초의 국립공원이죠. 특히 그 유명한 루이스 호수, 물 색깔이 그냥 파란 게 아니라 홍록색 에메랄드빛, 직접 보시면 입이 딱 벌어져요. 그리고 겨울엔 스키, 여름엔 하이킹이나 카약 타기 좋아요. 밴프 마을에선 온천도 즐길 수 있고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 눈 덮인 산맥들이 쫙 펼쳐지는 view, 정말 꼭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셔야 할 곳이에요. 세 번째는요, 바로 옆에 있는 요호 국립공원이에요. 이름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밴프보다 덜 알려져 있어서 훨씬 한적하고 깊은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꼭 가봐야 할 곳은 바로 에메랄드 호수예요. 진짜로 이름 그대로의 세계예요. 고요한 호수에 산이 비치면 숨이 멈출 것 같은 그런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타카카우 폭포도 놓치지 마세요. 물줄기가 시원하게 떨어지는 그 모습은 여름에 보면 진짜 힐링 그 자체예요. 네 번째는요, 야생 그대로의 캐나다를 느낄 수 있는 제스퍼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소개한 밴프 국립공원보다 조금 더 북쪽으로 조금 더 거칠고 원초적인 자연을 자랑해요. 캐나다 로키 산맥에서도 가장 넓은 국립공원이고요. 관광지 가기보다는 정말 자연 속에 들어왔다 하는 느낌을 확 받으실 거예요. 특히 말린 캐니언과 말린 호수는 꼭 가보셔야 해요. 호수 위로 뾰족뾰족한 산들이 비치고 투명한 물속에는 송어가 유유히, 정말 내가 다큐멘터리 안에 들어왔나 싶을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야생동물이에요. 차 타고 가다 보면 무스, 엘크, 심지어는 곰도 볼 수 있고요. 물론 멀리서요. 무섭지 않게요. 제스퍼타운도 너무 작고 귀여운데요. 조용한 산장 느낌의 숙소와 로컬 카페들이 있어서 자연 속 힐링 여행을 원하신다면 딱이에요. 밤에는 또 하이라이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긴 세계에서 별이 가장 잘 보이는 곳 중 하나거든요. 다크 스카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만큼 은하수가 쏟아지는 밤하늘 진짜 감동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영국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빅토리아예요. 여기는 밴쿠버 아일랜드에 있는 도시인데요. 밴쿠버에서 페리를 타고 들어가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페리 타는 그 풍경도 너무 멋져요. 빅토리아에 들어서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영국풍 건물들, 조용한 항구, 고풍스러운 호텔들까지. 그리고 꼭 가보셔야 할 곳은 바로 부차드 가든이에요. 꽃에 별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입이 떡 벌어지실 거예요. 사계절 다른 꽃들이 만발하고 야간 조명도 정말 아름다워요. 애프터눈 티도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고풍스러운 엠프레스 호텔에서 우아하게 티타임을 가져본다면 찐 캐나다 경험이에요. 자, 지금까지 소개한 다섯 곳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밴쿠버. 두 번째, 자연의 감동 그 자체 밴프 국립공원. 세 번째, 고요한 에메랄드빛 요호 국립공원. 네 번째는 야생의 캐나다 제스퍼 국립공원. 그리고 꽃과 우아함이 가득한 빅토리아. 이 다섯 곳을 다 돌아본다면 정말 훌륭한 캐나다 서부 여행이 될 거예요. 여러분, 캐나다 서부는 단순히 풍경이 멋진 곳이 아니에요. 도시도 세련되고 사람도 따뜻하고 자연은 말도 안 되게 멋있고요. 한번 가보면 평생 기억에 남는 여행지 진짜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다음 여행 어디 가지 고민 중이시라면 캐나다 서부 꼭 리스트에 올려두세요. 국내 사 대 여행사는 캐나다 서부를 어떻게 다녀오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먼저 한진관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진관광의 캐나다 서부 여행은 제목이 레이크 루이스 곤돌라 포함 시애틀 로키 삼 대 국립공원 에코투어 팔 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비행기는 대한항공을 이용하고요. 시애틀로 들어가서 시애틀로 한국으로 돌아오는 그런 스케줄이네요. 첫 여행지가 시애틀인 만큼 시애틀에서 밴쿠버로 돌아가는데 시애틀은 미국이죠. 그래서 이 한진관광을 이용하려면 미국으로 들어가는 관광비자 또는 전자여행 허가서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이건 명심하셔야 돼요. 캐나다로 바로 들어간다고 그러면 캐나다의 전자여행 허가서나 캐나다의 관광 비자가 필요하겠지만 한진관광은 시애틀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미국 관광 비자나 미국 전자여행 허가서가 필요하다는 거 명심하세요. 자, 인솔자는 동반하지 않고요. 쇼핑 횟수는 두 번이 있네요. 금액은 삼백십칠만 구천육백 원이고요. 현지 합류 여행 요금은 이백오십구만 원, 일 인실 요금은 구십오만 원, 현지 지불 가이드 팁이 있는데요. 백육십구 불, 유에스 달러예요. 백육십구 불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환산하면 약 이십사만 원 정도 되고요. 선택 관광은 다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네요. 방문지로는 밴쿠버 시내 관광은 당연히 하고요. 그리고 그랜빌 아일랜드, 밴프 시내 관광, 시애틀로 들어가다 보니 당연히 시애틀 시내 관광도 포함이 되고요. 로키 국립공원 중에서도 제스퍼, 밴프, 요호 이 세 군데 국립공원을 방문하고요. 레이크 루이스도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레이크 보우, 레이크 폭포, 아사바스카 폭포 트레킹도 하고요. 와카나간 밸리라는 곳에 와이너리도 방문을 합니다. 식사는 캐나다의 유명한 스테이크가 특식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한진관광은 대한항공을 이용하다 보니까 시애틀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도 미국의 시애틀로 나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캐나다 안에 있는 밴쿠버로 직항하는 여행이 없느냐? 사실은 있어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모두투어는 밴쿠버로 바로 직항이 있던데요. 한번 보실까요? 모두투어는 제목이 밴쿠버 직항, 캐나다 로키, 밴프, 빅토리아 팔 일, 사 대 국립공원, 오 대 호수, 밴프 곤돌라, 뷔페 포함이라는 제목으로 있는데요. 비행기는 대한항공을 이용하지만 캐나다 밴쿠버로 직항을 들어갔다가 나올 때도 밴쿠버로 나옵니다. 일정은 육 박 팔 일이고요. 인솔자는 동반하지 않아요. 쇼핑 횟수는 두 번이 있고요. 여행 경비는 이백칠십사만 구천 원, 현지 합류 요금은 백칠십구만 구천 원, 일 인실 요금은 백십오만 원이나 하네요. 기사 가이드 팁이 따로 있는데 캐나다로 들어가다 보니까 비용을 캐나다 달러로 받고 있어요. 백삼십삼 캐나다 달러를 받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십삼만 원 정도 되네요. 선택 관광은 세 가지가 따로 있고요. 방문지로는 밴쿠버 시내 관광을 하고요. 브라이들 폭포, 골드러시의 도시라고 하는 호프라는 곳도 방문하고요. 그리고 밴프 시내 관광, 빅토리아 시내 관광, 라스트 스파이크라는 곳을 관광하는데요. 이 라스트 스파이크라는 게 뭐냐면 마지막으로 스파이크, 뭔가를 박았다, 뭔가를 스파이크 이렇게 때렸다, 뭐 이런 뜻인데요. 이게 캐나다를 동서를 가로지르는 그 철도를 여기서 연, 마지막으로 연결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못질을 했다, 뭐 이런 아주 역사적인 장소라고 해요. 국립공원으로는 제스퍼, 밴프, 요호, 그리고 특이하게도 레벨스톡이라는 국립공원도 같이 방문을 한다고 해요. 빅토리아 마운틴도 방문하고 샤또 레이크 루이스 호텔이라고 여기가 아주 유서 깊은 그런 멋진 호텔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방문한다고 해요. 근데 호텔을 관광지로 방문하는 건 전 처음 봤어요. 여기서 투숙하는 건 아닌데 말이죠. 레이크 모레인, 레이크 페이토도 방문을 하고 밴프 설퍼산 곤돌라 탑승을 하고 올라간 이후에는 설퍼산 정상에서 뷔페 식사도 포함이 돼 있다고 하는군요. 빅토리아를 왕복하는 페리를 탑승을 하네요. 그리고 그 빅토리아 안에 있는 부차드 가든과 이너 하버 같은 곳을 관광을 한다고 합니다. 롯데관광의 캐나다 서부 여행의 제목은 로키로 가는 기차, 비아레일, 밴쿠버에서 제스퍼, 로키 산맥의 에메랄드빛 속삭임, 시애틀 더하기 캐나다 로키 빅토리아 완전 일주 구 일. 굉장히 이름이 깁니다. 일정이 칠 박 구 일이에요. 그래서 봤더니 대한항공으로 미국 시애틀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도 시애틀로 나오는 일정이더라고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동 과정에서 기차를 한번 탑승을 해요. 그리고 기차에서 일 박을 한다고 합니다. 금액은 오백이십구만 원, 일 인실 요금은 구십오만 원이라고 하고요. 기사 가이드 팁이 별도로 있는데 역시 시애틀로 들어가다 보니까 기사 가이드 팁을 미국 달러로 받는데요. 백팔십팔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이십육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쇼핑은 두 번이 포함되어 있고요. 인솔자는 역시 따라가지 않아요. 선택 관광이 제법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약 일곱 가지 정도가 선택 관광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약관은 특별 약관이고 여행자 보험은 삼억까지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독특한 그런 일정이 들어가 있는데 비아레일이라고 해서 캐나다의 밴프에서 재스까지 야간 열차로 일 박을 했는데 이때 열차 안에서 저녁과 아침 두 시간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밴쿠버 시내 관광, 그랜빌 아일랜드 관광을 하고요. 밴프 시내 관광, 시애틀 시내 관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미국 시애틀로 간다 보니까 미국 시애틀에서 하루 어, 관광의 일정을 포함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국립공원에 재스퍼, 밴프, 요호 세 가지 국립공원을 방문을 하고 있고요. 재스퍼 멀린 캐년 트레킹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레이크 루이스도 방문하고 샤토 레이크 루이스 호텔도 방문을 합니다. 투숙이 아니에요. 방문이에요. 그리고 레이크 에메랄드도 방문하고 레이크 보우, 레이크 포포, 아사바스카 폭포 트레킹이 포함되어 있네요. 한진관광과 마찬가지로 롯데관광에서도 아나칸밸리라는 곳의 와이너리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빅토리아도 방문을 하는데 이때 페리를 탑승을 하고요. 빅토리아를 방문해서 부차드 가든, 이너하버 관광을 한다고 합니다. 하나투어의 캐나다 서부 여행 상품 제목은 하나투어 단독 캐나다 로키 팔 일 밴프 시내 숙박, 로키 삼 대 국립공원, 로키 사 대 호수, 밴프 곤돌라, 부차드 가든 이렇게 자기들이 포함되어 있는 일정을 제목으로 많이 썼네요. 전체 일정은 육 박 팔 일이고요. 비행기는 특이하게도 티웨이 항공을 사용합니다. 티웨이 항공인데도 밴쿠버로, 캐나다 밴쿠버로 직항이에요. 그래서 나올 때도 밴쿠버로 나오는데 저비용 항공사인 걸 뺀다면은 직항인 노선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밴쿠버에서 이 연박을 하네요. 방문지로 보면은 밴쿠버 시내 관광을 하고요. 그리고 노스 밴쿠버라는 곳도 방문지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캐필라노 서스펜스 브릿지라고 이게 이제 일종의 현수교인데 이게 사람들이 건너가는 다리인데 이게 많이 이제 흔들리는 굉장히 독특한 그런 다리인데 어 여기 관광 명소인데 여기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다른 곳들에는 없던 그런 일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랜빌 아일랜드 방문하고 밴프도 시내 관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립공원 중에서는 재스퍼, 밴프, 요호, 그리고 모두투어하고 똑같이 레벨스톡이라는 국립공원도 같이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레이크 루이스도 방문하고 로키 곤돌라를 탑승을 하네요. 그리고 밴프 설퍼산 곤돌라 탑승도 하는데 그러면 하나투어는 곤돌라를 두 번을 타네요. 역시 밴프 설퍼산 곤돌라를 탔기 때문에 정상에 올라갔을 때 그곳에서 뷔페 식사를 한다고 하고요. 레이크 보우와 레이크 포포 방문하며 아이스필드 설상차를 탑승한다고 해요. 이 아이스필드 설상차는 캐나다에서 특수하게 제작된 눈이나 눈밭이나 그 얼음 빙판을 달릴 수 있는 차량인데 설상차인데 이거를 탑승이 포함되어 있다고 한다. 그리고 빅토리아도 방문하는데 역시 왕복 페리를 탑승하고요. 빅토리아에 가서는 부차드 가든과 이너 하버 같은 곳들을 다 관광을 포함하고 있고요. 근데 하나투어는 역시 인솔자는 동반하지 않아요. 그런데 쇼핑이 없어요. No 쇼핑이고요. 금액은 사백육십삼만 구천 원. 현지에서 합류를 하게 되면 항공권을 자기가 구하고 합류한다 뭐 이런 거죠. 그때는 삼백오십만 원, 꽤 높습니다. 그리고 일 인실 요금은 백삼십오만 원으로 타계 여행사 중에 일 인실 요금이 제일 싸네요. 그리고 현지에서 지불하는 가이드 팁은 별도로 없다고 하고요. 선택 관광 역시 리스트가 아예 없어요. 모든 걸 뭐 거의 다 포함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리고 약관은 특별 을 쓰고 여행자 보험은 최대 삼억까지 보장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사 대 여행사의 캐나다 서부 여행을 봤는데요. 이번 영상에는 약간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모두투어는 밴쿠버 직항인데요. 이건 미국 시애틀로 인아웃해서 버스로 캐나다 국경을 넘어가는 여행보다는 최소 여덟 시간 이상 시간을 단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밴쿠버 직항으로 가는 여행사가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모두투어와 하나투어였는데요. 모두투어는 대한항공으로 밴쿠버를 직항하고 하나투어는 티웨이 항공으로 밴쿠버를 직항으로 가는데 이 대목이 조금 고민이 됐어요. 그래도 콕 찍어서 결정은 했는데요. 캐나다 서부 여행은 하나투어 여행 상품으로 다녀오세요. 물론 모두투어의 대한항공 밴쿠버 직항도 가격 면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투어의 여행 상품은 티웨이 항공이라는 저비용 항공사라는 거 말고는 흠잡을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선택 관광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로 돈 들어가는 것은 없는 것 같고요. 의무 쇼핑몰 방문도 없고 가이드 팁도 포함되어 있는 걸 감안하면 하나투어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롯데관광의 일 박짜리 기차 여행이 포함된 것도 특별한 체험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 하나 빼고는 너무 별로예요. 비싸기는 한데 가는 곳은 별로 없고 볼만한 거는 거의 선택 관광으로 현지에서 돈을 더 쓰게 만드는, 밴쿠버 직항도 아니고 미국 시애틀로 가고 오고 하는 건데 괜히 하루 이상을 버리는 거더라고요. 가는 김에 근처 시애틀 한 군데 더 보고 올게, 이런 생각이라면 말리지는 않겠어요. 그래서 캐나다 서부의 명소들과 합리적인 금액으로 대부분의 옵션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투어의 캐나다 서부 여행으로 다녀오세요. 출발 날짜도 한정돼 있고 비행기 좌석도 한정돼 있네요. 낮은 예산으로 쇼핑몰 방문 이 회 정도도 괜찮다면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모두투어니까 참고하세요. 모두투어가 이번 가을까지는 대한항공의 하드블럭이라는 그룹 좌석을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대한항공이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 상품을 내놓을 수 있었다는 얘기를 담당자에게 들었습니다. 캐나다 여행 계획하신 분들은 여보짱에게 빨리 예약 전화부터 주세요. 여보짱을 통한 여행 예약은 특별한 혜택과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받으시고요. 영상에 대해 궁금하거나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여보짱 카카오톡 채널에 접속하시거나 밴드 여보짱에 가입하고 예약해주세요. 여보짱 밴드엔 오늘 영상에서 본 비교표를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다른 지역의 여행까지 챙겨볼 수 있어요. 이런저런 가입이 귀찮고 문자 보내기 어려운 분들은 그냥 전화 주세요. 친절한 상담과 빠르고 간편한 예약이 가능합니다. 영상 아래 좋아요, 구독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 영상들을 친구분들이나 자녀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요? 여보짱은 다음 여행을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올 테니 다음 편에서 또 만날게요.